안녕하세요. 느린발탁구티비의 박상수 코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제가 주로 대회 나가서 어, 게임할 때 많이 써먹는 어, 그런 훈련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촬영해 보려고 하는데요. 자, 그 중에서도 오늘 촬영할 거는 어, 보통 게임할 때 이제 공격 위주로나 뭐 이런 식으로 연습들을 많이들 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어, 수비를 먼저 하고 그 다음 공격으로 전환하는 그런 연습을 하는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실제로 제가 대회 나가서도 어, 절반은 공격 위주로 게임을 한다고 그러면은 절반은 수비를 먼저 하고 공격으로 전환하는 연습으로 게임을 해서 어, 득점을 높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득점을 많이 높이는 연습 중에서 공격을 먼저 위주로 하는 연습이 아닌 수비를 먼저 하고 그 다음 공격으로 전환하는 그러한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하시고 어, 따라서 연습하시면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보통은 시합 나갈 때 어, 연습 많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 서브 넣고 선제 잡고 뭐 움직이는 연습하고 불규칙 연습하고 이런 부분을 사실은 연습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 연습도 물론 많이 해요. 어, 이 연습도 물론 많이는 하는데 어, 게임을 하다 보면 항상 이게 공격만 가지고 게임을 할 수가 없어요. 상대방의 선제를 먼저 훨씬 더 잘 잡는 경우가 생기고 그러다 보면은 당연히 defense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에서 그냥 defense만 하냐? 또 그러면 안 되겠죠. 어, defense 하면서도 내가 공격할 수 있는 기회가 오면은 어, 공격을 잡고 이러는 경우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중에서 흔하게 제가 시합 때 많이 써먹는 어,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상대방이 서브권을 가지고 있을 때인데요. 중요한 거는 대부분 상대방이 선제를 잘 잡는다 하면은 뭐 더 공격을 못하게 이렇게 주려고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좀 반대예요. 먼저 하라고 깊게 찔러줍니다. 깊게 찔러주고 상대방을 강한 드라이브를 못 걸게 해서 끌어올리면은 이쪽으로 대체적으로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랬을 때 하나 백 쪽으로 몰아주고 거기에서 상대방이 연결을 해주면은 네, 그때 공격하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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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음.
자, 아니면은 한 번 더 이제 쇼프, 쇼트를 더 대고 나서 돌아서는 경우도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시합 때 정말로 게임할 때 굉장히 많이 써먹는 플레이예요. 음, 음. 네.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안 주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확실하게 깊게 상대방한테 화 쪽으로 많이 빠지게끔 주, 주면서 상대방이 쉽게 거는 게 아니라 쫓아가면서 걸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다시 하나 백 쪽으로 defense로 해주면서 상대방이 하고 여기에서 뭐 바로 공격이 못 나오게끔 마찬가지로 깊게가 공이 좀 빠져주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하나 쫓아가고 넘기거나 이랬을 때 이 볼을 놓치지 않고 공격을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실제로도 어 정말로 제가 득점을 많이 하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자, 이런 식으로 연습을 좀 많이 해주시면은 어, 선제를 못 잡아도 선제를 뺏기고 난 다음에도 어, 다시 내가 공격을 어, 유도할 수 있게끔 이렇게 플레이를 좀 해주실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는 똑같이 상대방이 서브 넣었을 때 화 쪽에다가 줘서 강한 드라이브를 안 맞는 대신에, 자, 처음에는 백 쪽으로 공이 왔다라면은 물론 화 쪽으로도 공이 올 수 있겠죠. 그래서 화 쪽으로 공이 왔을 때에 대한 플레이예요. 자, 그러면은 어, 이쪽으로 일단 걸어주세요. 아니, 아니, 어, 괜찮아요. 자, 여기에서 대부분은 이제 이런 식으로 defense를 많이 하세요.
네, 안전하게 잡기 위해서는 대부분 이제 공이 화 쪽으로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제 요 연습도 defense 연습하실 때 네, 백 쪽으로 보내는 <laughs> 연습을 네, 꼭 하셔야 됩니다. 네, 백 쪽으로 보낼 수 있으셔야지만 분명히 상대방이 연타 공격이 안 나오기 때문에 화 쪽으로 모는 이유가 결국에는 그 다음 볼을 백 쪽으로 보냄으로 해서 상대방이 공격을 못 잡게 하고 내가 또 전환해서 공격을 하, 해주는 그런 방법이기 때문에 이 defense 연습하실 때도 네, 백 쪽으로 보내는 연습이 안 되시면은 큰 의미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백 쪽으로 보내는 연습을 좀 많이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받았다 하더라도, 자, 한번 받아주세요. 아, 받았다 하더라도 내가 포핸드 드라이브가 됐던 백핸드가 됐던 간에 내가 해놓고 또 먼저 내가 주도권을 다시 뺏어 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defense는 실제로 게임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무조건 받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화 쪽으로 줬을 때는 기-, 이건 어떻게 보면 되게 단순한 거예요. 화 쪽으로 줬으면은 그 다음 볼은 무조건 백 쪽으로 받아주는 연습을 해서 상대방이 쇼트를 대기하는 방법. 네, 그래서 쇼트를 대거나 넘기거나 했을 때 내가 다시 공격으로 전환을 해주는 방법. 이 방법이 어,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정말로 게임할 때 활용도가 굉장히 높고요. 또 하나는 이제 뭐 상대방이 돌아서서 공격을 하거나 이랬을 때는 뭐 마찬가지겠죠. 공격했을 때는 백 쪽에서 공격했을 때는 뭐 화 쪽으로 빼거나 뭐 이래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이 부분을 많이 추천 안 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실질적으로 백 쪽으로 빼면 뺄수록 더 잘 치는 경우가 사실은 훨씬 더 많으세요. 드라이브도 훨씬 더 빠르고 세게 오는 경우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백쪽보다는 화 쪽을 좀 더 추천을 많이 드리는 거예요. 화 쪽 같은 경우는 내가 가서 다시 중심을 당기면서 걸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공만 확실하게 화 쪽으로 좀 많이 빠진다라면은 강한 드라이브를 맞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근데 백쪽 같은 경우는 내가 중심이 흘러나가면서 치기 때문에 공을 많이 빼더라도 이 흐름을 타면서 드라이브를 걸기 때문에 많이 빼도 드라이브를 세게 거시는 경우가 많고 좋은 드라이브를 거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어, 확실하게 주고 defense를 한다 할 때는 백쪽보다는 그래서 화쪽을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어, 백쪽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이제 상대방이 못 돌아선다라는 뭐 확신이 있거나 백드라이브가 안 좋다라는 뭐 그런 확신이 있었을 때야 상대방한테 주고 못했을 때 내가 먼저 하고, 어, 이런 식으로 뭐 플레이 하는 것도 좋겠지만은, 어, 웬만하면은 백쪽보다는 내가 수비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은 아예 화쪽으로 주고 지키는 방법도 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요. 어, 요거는 이제 카운터 드라이브예요. 자, 서브 넣고 화쪽으로 드라이브 한 번만 걸어주세요. 네, 찔러주고 위에서 거는 연습. 자, 물론 디, defense는 아니지만은 화쪽으로 찔러주고 가볍게라도 강한 드라이브가 아니어도 상관은 없어요. 일단 카운터로만 위에서 그냥 가볍게 잡아준다고만 생각하셔도, 자, 이 볼 또한도 생각보다 굉장히 위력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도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영상은 제가 게임할 때 정말 많이 써먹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화쪽에다가 졌을 때 결국에는 강한 드라이브가 아니기 때문에 어, 루프 드라이브나 뭐 강한 드라이브는 아닌 볼이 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카운터로 잡아주는 연습. 이렇게 해서 크게 어, 내가 먼저 선제를 잡는 게 아니라 공을 먼저 주고 했을 때 이렇게 플레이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이 있으니까 어, 이런 거 연습 한번 해보시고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느린발탁구티비의 박상수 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